Twerking을 제대로 본격적으로 해야 돼?
어, 어. 진짜 허리 빠개질 듯이.
존나 빵댕이 막 미친 듯이 흔들어야 되는 거임?
야, 그러면 죽더라도 대관령이 낫지.
카디비처럼 해야 돼.
아, 카디비처럼 해야 된다고?
야, 근데
아니야, 얘가 그거 햇빛 알레르기 때문에 긴 팔 입어서 팔이 졸라 하얘.
아 그래도 그런 야 나는 뭐 나는 뭐 시꺼매서 이런 줄 알아.
아니, 이 새끼 왜 가니?
야, 목소리
갑자기 급발진하고 있어.
근데 우리 전체적으로 목소리가 다 낮아서 울려.
아, 맞아.
오, 이렇게 들려.
그러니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성냥이
아니, 꺼져.
그거 너무 징그러워.
완전 애기 양생이 같아.
야, 한마디 했는데 지금.
아니, 가끔은 이제 우리 맞은편에 테이블에 여성분이랑 그분이 막 마주치고 시끄러운가 봐.
때려줄까?
우리
어디로, 어디로 마주쳐?
아, 다음에는 진짜 꼼꼼하게 알아보자. 우리가 진짜 변화될 수 있는
이러면 우리 네가 제일 안 할 거 아니야.
그래.
맞아, 미안해.
반성하면 됐다.
우리는 공원 같은 데 가야겠다.
그니까, 돗자리 벽 쯔쯔가무시처럼 벌려가면서 시민공원으로 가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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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혹시 이렇게 물려가지고.
야, 그거는, 기능은? 나 존나 떨려. 나 아직 한 번도 수업도 안 받았거든.
아니야, 그게
진짜, 아니,
근데 그거 떨어지면 동네방네 소리 나지 않아?
기계에서 띠링 띠링 하잖아.
어, 뭐, 몇 번,
몇 번
어,
아, 몇 번
김윤희.
탈락입니다.
탈락입니다. 이러는데 그게 압박감 지려.
무서워.
내 앞에 다 탈락했거든?
얘 동생들 치지 않아?
어떻게?
어?
뭐 치는데?
너희 동생 지금 이번에 수능이가.
둘 다 친다, 이거.
니네 동생 그렇게 동생
고2 아니었나?
야, 얘네들 같은 반이야.
동생
아니, 고2야.
어, 세 살 차이잖아, 세 살 차이. 우리 4학년이다, 이거.
같은 반이라고?
근데 내가 생각해봤는데, 오늘 머리 감은 생각했는데, 우리 졸업식에서 만나겠네.
지금 동생 결혼식 가.
야.
가야지.
가야지. 야, 니 뭐냐?
눈물 난다. 뒤에서 내가 도, 고등학교 졸업한다 울었다면서.
그거 내 그거 있지. 나 개인샷 있지. 안녕, 이반? 이러고 있는 사진 있지. 영상 있지.
나는 둘이 영상으로 빼왔는데.
아, 맞아. 니네 뭐 만들었잖아.
아, 그래. 그거 존나, 근데 내가 그걸 만들었는데, 지웠어. 그걸 지웠는데, 후회하고 있어. 존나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래. 나는 그때 노래 불렀거든, 졸업식 날.
그래.
그래서 우리 언니 영상 찍고 난리치고.
근데 3년 지났어.
3년밖에 안 됐어?
그러니까 진짜 무슨 내용인지 한 개도 모르겠는 거야. 그 지문을 읽고 있는 내 자신이 뭐, 뭘 읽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지, 지금 우리 수능 치면 한지 6등급 나오지.
야, 그래가지고 내가 있잖아. 지리를 치는데 진짜, 와, 이거는 진짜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반증
그러면서 이제 머리를 이제 비우고, 진짜 배산임수 딱 이렇게 딱
원래 주거 단지가 좋은.
배산임수 이지랄하네.
계속. 야, 진짜 낙동강 있제, 뒤에 산
뒤에 사.
아, 지렸네.
있제, 마을 터가 동그랗게 생겼제.
지렸네. 바로 산속도로 타고.
근데 원래 주거 단지가 나 사는 데는.
맞아.
그래야 죽어 다니니까.
어, 난 이상하면 완전 약간 브리저튼 스트로 영국 마을, 영국.
트로. 트로. 태정 이사 가면 놀러 와야지.
당연한 거 아니야?
놀러가야지. 나 잘 건데, 거기서.
나 정원에 누워있어.
태정이 의사 없고, 니는 정원에서 꼭 자라.
아, 싫어요.
찍혔다.
난 태정이 방에서 잘 거야.
싫어요.
난 태정이 침대에서.
난 말했어.
조금 멋있는
쯔쯔가면 지린다니까. 시민공원 갈 필요 없음. 태정이 집 가면 돼.
어, 야, 태정이
야,
그 앞에 그냥 돗자리
집에서
태정이 집에서.
깔고.
안 되겠다.
짤 깔고 롯데마트 가가지고 초밥 사가지고
어. 우리가 대충 요만한 풀장 있잖아. 공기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는 그런 거 사갈게.
어.
부시부시부시 해가지고 물 8톤 넣고 어, 태정이 멀리 안 간다니까 기쁘다.
물은 저기 조공액이야. 물은 저...
아,
난 얘가 너무 말을 안 해가지고.
아 긴장했는걸?
아, 나는 서울, 뭐 경기도 이런 데 가는 거야. 세종 이런 데 가는 줄 알았어.
야.
아니, 말을, 어,
남양주 이런데
내가 남양주 최고지.
뜸을, 뜸을 존나 들여.
진짜 별론데.
근데 나는 엄마가 시골, 엄마가 시골에 가는
되게 한적한 데 아,
아, 시골 진짜 건물
건 좋거든? 나 엄마가 시골 가는 건 좋아. 그러니까 시골에 본가가 있고 내 집은 따로 있었으면 좋겠는 거잖아. 나는 도시에 있는데 가...
아, 처음에 했던 거 일단 해봐야 되겠다. 오케이.
민지 가구에라. 가구에라.
각오해라.
이거 뭐 제한 시간 해?
10.
지 썼다고 지 썼다고 아 뭐 저
8.
자기
뭐 저런 놈이 다 있냐? 안 적을 생각 이상할 것 같아.
겹쳐도 뭐 어떻게 그릴지 알 수가 없으니까.
야, 겹치면 대박인 거지.
오, 그럼 운명 결혼해야 돼. 4,
한 카드에 여섯 개씩 있는데 그 많은 것 중에 겹칠 리가.
헐 결혼해야 되네 진짜 싫어.
3.
끝?
돌린다.
아, 돌리자잉.
돌려라.
효원이,
효민이 보자 보자.
이 새끼.
야, 니 이마 있을 줄 알았다, 이.
야 효민아 혹시 또라이냐?
아니, 아니.
난 진짜 태정이랑 좀 절교하려고.
나는 지금
아니, 최예린 진짜.
뭐, 뭐, 뭐. 민지는 그거 다 참고 그랬어.
민지 청소네.
갑자기 아 어떡해. 아.
다들 어떻게 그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 10초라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st 10 minute. 자, 합니다.
10 minute.
10, 9, 10분.
어, 10분이나 주시네.
어 많이 준다.
7, 6. 민아, 넌 충분히 할 수 있어. 3, 2, 1.
야, 진짜 미안.
자, 넘깁시다.
뭐고 이거?
뭐야?
어.
어, 어, 지워진 거 아니겠지?
아니 아니 괜찮아.
너무. 아, 이게 끝이야? 쓰는 거 아니야?
어, 네가 그리고 네가 쓰고 끝일 걸 이제.
야, 진짜, 야, 나 하나도 모르.
야 이거 아니 야 이거 야 이거 속담도 있냐?
야, 그게 한 글자씩 한 거야.
야 이거 속담도 있어? 야 이거 속담도 있냐고.
내 머리.
하지 마.
내게 제일 쉬웠을 거라.
내가 똑같이 그려. 이거 뭐야?
어, 빨리. 아, 이, 민지, 민지.
야 이거 뭔데? 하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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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민지.
끊겼어, 효민이 거.
아, 괜찮아, 괜찮아. 내 거 별로 재미없었어.
아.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내가?
야, 근데 나 진짜 잘 그렸어.
근데 존나.
아! 나 이게 울고 있는 나의 모습, 바보 같은 나의 모습이었어?
천재 아니야?
어.
죽여야 돼.
야, 체리 솔직히 개못 그렸음, 진짜.
사형, 사형.
체리도 개못 그렸어.
그 체리 모든 것을 쫄라맨 야, 야 이거 개노잼으로 만들고 내가 노잼, 유잼으로 캐리 한 거야.
야,
아, 갑자기 민지천사 저거 뭐임?
아니, 내가 선생님 맞는데.
체린을 호고 그냥 민지가 체린 그림 보고 있니까 둘이
이? 바로 야, 저기서 계단에서 근데 이게 뭔지 이름이 까먹었어.
아, 아 진짜 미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야, 아니 내가 앨리스랑 헷갈렸어.
야, 시계 토끼 아니야.
그래서 쟤도 그리고 옆에 깡통도 똑같.
아 뭔데?
그래서 머리 이렇게 된 거야.
야, 내가, 내가 그래서 두 개가 섞인 거 같다 이랬잖아.
대박이다.
그래서 도로시랑 앨리스 중에 고민하다가, 아, 시계 토끼는 무조건 앨리스다 하고 앨리스
그치
아, 그러니까
했다.
앨리스는 토끼가
내가
수리하는 거 같아.
이게 다 나 이름은 지웠어. 아니고
야, 내
그다음 뭐 할 건데? 가지고 온나?
아니, 골라.
아, 찰수.
어, 그래?
왜 주차장에 있는데.